예, 안녕하세요. norisum입니다. 어, 이번에 강좌 할 거는 애프터이펙트로 오랜만에 하는 그 쓰리디 이제 글씨의 애니메이션을 움직이는 그런 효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composition 하나 만들고요. 구육공 오사공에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회사 컴퓨터는 좀 좋은 거라 좀 좋게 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근데 또 녹화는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어, 스크린샷을 찍어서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제 휴일에 좀 많이 녹화를 하는데 지금 이렇게 그 좀 작게 해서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스크린샷이 편할 수도 있지만 이제 저같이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동영상이 오히려 편할 수도 있거든요. 자, 어찌됐든 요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새로운 solid layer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제 화이트로 해주는데, 이제 화이트는 이제 저는 잘 안 해주고 블랙으로, 화이트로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컬러를 좀 바꿔주겠습니다. 제가 좀 하나로 많이 작업을 하는 편이라서요. 로테이션을 이제 쓰리디화를 시켜서 이제 엑스와이를 구십 도를 바꿔주겠습니다. 바닥을 만들어 주는 건데요. 스케일을 좀 키워서 위치를 맞추고요. 어, 또 하나를 세워볼게요. 구십 도가 아닌 이제 구십 도는 구십 도인데 좀 맞춰주기 위해서 front view로 해가지고, 아, top view로 했네요. Front view로 한 다음에 라인을 일정하게 높이를 맞춰주겠습니다. 이제 밑에 레이어와 이 서있는 레이어가 보여주는 거죠. 원래는 물체를 만들고 그런 게 좋은데 좀 귀차니즘에 이제 다른 효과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제 라이트를 설치를 해서 이제 그림자를 넣어줄게요. 스팟이 아니라 이제 포인트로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이제 밑으로 해주고요. 근데 분명히 여기 보시면 라이트 옵션에 보시면 이제 falloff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나옵니다. 이 경계에 대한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이제 아, 죄송합니다. 이제 경계에 대한 옵션을 좀 더 부드럽게 해줘서 이 경계까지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부드럽게 넘어가주는 거리다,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어쨌든 가장 기본적인 none으로 해주시고 캐스트 섀도우를 해, 해줬는데 왜 그림자가 안 생기냐, 보시면 이제 A를 더블 클릭하시면, 아, 더블 클릭이 아니라 빠르게 두 번 눌러주시면 A, A, 이제 한 번만 눌렀을 때는 앵커 포인트가 누르, 나오지만 빠르게 누르면 이 옵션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Cast Shadow on을 켜주시면 뒤에 보시면 그림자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그림자에 대한 옵션도 다크니스 정도 다 나오고요. Diffusion, 그 뭐죠? 번짐이라고 해야 되나요? 뒤로 갈수록 그런 이제 이게 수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컴퓨터는 더 많은 괴로움을 가지게 됩니다. 어찌됐든 이런 효과를 보여드리려고 작업을 한 거고요. 지금 이제 액티브 카메라를 보시면 그림자가 생겼죠. 지금 작업은 애프터이펙트 씨에스 식스지만 포에서도 똑같은 작업이고요. 지금 저도 씨에스 식스는 처음 써보지만 거의 어, 되게 부드럽고 좋아진 걸 느끼게 됩니다. 자, 빨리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이제 글씨가 도는 애니메이션을 보여줄 건데, 보시면 빠르게 텍스트로 norisum 이미지 웍스 이런 식으로 이제 가운데를 맞출 필요는 없지만 그냥 이런 식으로 맞춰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아, 세이브가 그 버릇이 돼서 이제 펜 툴로 이 글씨 레이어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까지는 아닐 것 같고요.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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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거리를 좀 맞춰줘서 좀 동그란 형태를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는 걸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얼추 동그라미가 된 것 같네요.
이제 이렇게 나오시면 라이트 밑으로 내리고요. 쓰리디화를 한번 시켜주신 다음에 그 여기에 Enable per Character 쓰리디가 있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글씨 쓰리디에 대한 옵션을 줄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이제 글씨를 먼저 뒤집기 전에 자체에 있는 쓰리디가 됐으니까요. 오리엔테이션 값을 줘서 이렇게 구십 도를 줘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글씨를 세워야 되는데 이 글씨 세우는 거는 애니메이션에 가서 어, 로테이션을 주시면 이 X 로테이션 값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X 로테이션 구십 도를 주게 되면 이렇게 norisum 이미지 웍스가 완성이 되었네요. 이제 글씨에 잘 보이게 라이팅 값을 저걸 주게 custom view로 봐서 이 라이트가, 라이트가 뒤쪽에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글씨가 라이트의 영향을 받아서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뭐 에이에이를 눌러서 캐스트 섀도우를 주면 살짝 그림자가 이렇게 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좀 더 확대를 해볼게요. 보시면 여기에 on을 눌러주시면 그림자가 살짝 이렇게 갔죠. 거리에 따라 비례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라이트 옵션을 좀 더 이 부드러움을 꺼줘 볼게요. 꺼주고 진하게 해주면 이렇게 나오죠. 역시나 너무 진하기 때문에 백으로 주고요. 좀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 어, 엄청나게 버벅거리네요. 어, 어쨌든 이렇게 그림자가 생기게 되고요. 보시면 이 패스 옵션에 가서 마스크 텍스트에 패스 옵션이 있습니다. 이 패스 옵션은 마스크 원을 선택을 해주시면 글씨들이 패스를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이제 라스트 마진에서 아, 퍼스트 마진에서 이제 간격이죠. 여기서 간격에서 영에서 이쪽으로 가겠다. 똑같은 방향으로 계속 움직이게 되는데요. 애니메이션을 한번 줘볼게요. 이쪽에서 사 초까지 이런 식으로 주게 됩니다. 뭐 이제 뭐 연예인 사진을 두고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 컴퓨터가 엄청나게 버벅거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밑에 살짝 그림자가 보이시죠?
이렇게 돌고 가게 됩니다. 이제 포토샵에서 자른 연예인 사진을, 인물의 사진을 갖고 오셔도 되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돌고 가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지금 보시면 글씨의 영향을 받아서 뒤쪽에 있네요. 이 글씨들이, 그러니까 라이트의 영향을 받아서 좀 흐려서 안 보이잖아요. 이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이 material 옵션에 가서 음 이제 글씨의 영향은 이제 빛의 라이트를 받는 건데, 그 중에 그 라이트의 영향을 안 받겠다, absent light 이게 있거든요. 그럼 off를 해주시면 글씨가 이 빛의 영향을 안 받고 그냥 겉에만 나오고요. 이 캐스트 섀도우를 해줬기 때문에 글씨의 그림자는 남게 나옵니다. 그래서 글씨 디자인을 해준 상태에서 작업을 해주, 해주셔도 되고요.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보이게 됐죠. 이제 카메라를 설치를 해서 이제 point interest와 interest와 포지션을 주시고요. 오리엔테이션 값까지 줘보겠습니다. 해서 카메라를 view를, 이 지금 보이시는 옵션은 이 카메라에 대한 걸 주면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솔직히 이 오리엔테이션 값은 안 해줘도 되지만 하면서 마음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뒤에도 원래는 백을 좀 제대로 해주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글씨가 돌면서 사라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보시면 근데 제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이 그림자의 영향을 받아서 이 글씨에도 그림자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세워져 있는 그림자의 효과를 없애기 위해선 A를 더블 클릭해서 이제 빠르게 클릭을 두 번 하셔서 이제 Offset Shadow 이런 게 있죠. 이걸 꺼주셔도 되는데 대신 이 그림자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섀도우의 영향을 안 받겠다 했을 때는 Offset Shadow를 only가 됐네요. Off를 해주시면 이렇게 그림자가 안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더 깔끔한 느낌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 원의 움직임이 좀 마음에 안 드실 때는 이 글씨를 top view에서 보셔가지고 이 마스크 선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좋은 점은 뭐냐면 아무래도 이 가운데 이것도 보이니까 작업을 하셔서 이 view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이 view로 C를 이렇게 옮겨 주셔서 저 눈으로 확인하셔서 하시면서 할 수가 있으니까요. 좀 더 직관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액티브 카메라로 가주시고요. 이제 좀 그림자도 너무 세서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어때요? 쉽죠? 어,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어, 간간히 올라갈 것 같네요. 그동안 너무 쉬지 않고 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 좀 짧게 끊어서 맥스도 지금 이제 인사말 했는데 강좌 순서를 좀 정하면서 해야 되는 거라 좀 고민 좀 해가면서 천천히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뭐 포토샵도 또 쉬지 않고 계속 올리고 있으니까요. 그것도 보시고, 맨날 올린다는 건 또 작업을 하면서 올리는 거라 좀 힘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 많이 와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norisum이었고요. 광고 부탁드릴게요. 이만 뿅!